안녕하세요. 자동차 꿀팁 카튜브의 캬튜브 선생입니다. WD-40를 사용하는 걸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이게 이제 힌지나 이런 부분, 그죠? 이런 자동차 도어 문 닫는 부분, 그리고 이제 배터리에도 뿌려주면 좋아요. 배터리 위에, 그리고 이제 배선 박스 이런 데 있죠? 이런 데 이렇게 뿌려서 한번 닦아주면 이게 물을 하고 습기 차단에 좋기 때문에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는 지금 이게 <clears throat> 하이브리드 차인데, 그 하이브리드 차 저도 이거는 또 처음입니다. 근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전기 배선들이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생각을 못 했는데 이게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전기 배선 있는 주변에 좀 이걸 뿌려주면은 전기 누출이라든지 전기 관련해서 좀 보호가 되지 않을까, 배터리 보호, 배터리 관리 차원에서. 그래서 이게 흔들어 주시고 한번 이렇게 뿌려줘요. 이렇게 뿌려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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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려주고, 그죠? 그래서 닦는 거는 뭐 좀 이따 하더라도 뿌려주고 뿌려주고, 그죠? 이렇게 뿌려준 다음에 이쪽에도 좀 뿌려주고, 그죠? 이쪽에도 좀 뿌려주고, 이쪽, 그죠? 뭐 전기 관련된 부분은 좀 뿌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 뒤쪽도 한번 좀 뿌려주고, 그죠? 이게 전기 배선했는 쪽에도 뿌려도 이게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게 WD가 이게 괜찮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골고루 좀 뿌려준 다음에, 그러니까 이제 뭐 복잡하지가 않죠. 좀 뿌려준 다음에, 그죠? 보이는 곳, 안 보이는 곳 좀 뿌려줘요. 그리고 다 뿌린 다음에 이제 한번 닦아 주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뿌린 다음에, 자, 그래서 어려운 게 아니고 이렇게 한번 닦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한번 닦아주면은 이게 이제 습기나 이런 걸로 또 보호도 되고, 뭐 청소도 좀 해야 되는데, 그죠? 이런 쪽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번 쭉, 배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식으로 한번 닦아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퍼지게 이렇게. 그죠? 저도 이제 처음 여기 배선 배터리 관련, 아니 이쪽 전기 이쪽은 지금 처음 해보는 것 같아요. 생각을 못하고 있다가 이것도 괜찮을 것 같다 생각을 해서 하면서 좀 보여드리려고 이런 식으로 화장지가 이제 노출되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잃지 않도록. 그렇죠. 이렇게 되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닦아주시고, 굳이 뭐 많이 닦을 필요는 없고요. 네. 아까 했던 부분 닦아주시고, 못 닦은 부분도 괜찮습니다. 왜냐면 이게 뭐 해가 되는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전기에는 도움이 되는 거기 때문에 닦지를 못하더라도 문제가 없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좀 해주고요. 좀 떨어졌네요. 아이고, 여기 좀 조심을 해야 되는데, 아이고. 이렇게 한번 오늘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럼 WD-40 이런 전기 관련된 부분에도 한번 사용하셔서 효과를 좀, 배터리 수명도 좀 늘리시고 사용을 한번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동차 꿀팁 카튜브의 카튜브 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